지금 이 순간 나의 발이 되어주는 에마 자전거. 부활절에 자전거 부활하다. 4월 18일 금요일 초저녁에 경찰 땡땡지구대에 전화를 했다. 자전거를 도난당했다고, 집 앞에 잠깐 세워둔 자전거가 없어졌다고 신고하니 교대 시간이라 조금 기다려달라고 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순찰차로 두 분 경찰관이 왔다. 자초지종을 얘기하고 분실 경위서를 작성했다. 주말로 가는 저녁이라 저녁에 출동해서 왠지 미안하고 또 고마웠다. CCTV로 도난 당시 스크린을 확인할 수 있지만 도난 시점이 저녁이고 컴컴해서 스크린 확인은 별무 소용이 없을 듯 해서 별도로 확인하지 않았다. 대신에 예전에 찍은 자전거 얼굴과 몸체를 문자로 보냈다. 3년 전에 중고 자전거를 사서 잘 탔는데 막상 자전거가 없으니 불편했다. 있을 때 자전거를 더 잘 보살필걸. 자전거 도난 신고 후 이틀이 지나간다. 찾을 확률은 반반으로 생각했다. 일전에 옆집 총각이 집 앞 도로가에 세워둔 오토바이가 넘어져 흠집이 있었다. 그 총각은 직접 CCTV를 확인하여 그 영상을 사진 찍어 파출소로 신고했는데 일주일이 안 되어 오토바이를 건드린 자를 찾았다. 범인은 지나가는 행인으로 술 한잔하고 심술궂게 죄없는 오토바이에 발걸기로 넘어뜨린 것 같았다. 그런 얘기를 총각한테서 듣고 야, 대단하다. 요즘 경찰관 그렇게 빨리 오토바이 피의자를 찾았는지. 물론 CCTV가 결정적인 공로자였지만 요즘 정보기술의 발달과 좋은 장비, 과학적이고 신속한 수사 등으로 도난 물건을 찾는데 쉽게 포기할 일은 아닌 것 같았다. 하지만 초저녁에 CCTV로 쉽게 식별할 수 없으면 아무리 과학적인 수사라도 도둑놈을 잡기 어려울 것으로 생각했다. 더구나 중고 자전거로 가격도 비싸지 않은 도난 자전거를 찾는 것은 절반 정도는 포기했다. 더 크고 중요한 사건 사고가 많을 텐데 역지사지 입장에서 생각해본다. 그냥 분실한 자전거를 사실 못 찾으면 그만이다. 그렇게 비싼 자전거도 아니고 3년 전에 8만원에 구입한 중고 자전거를 그동안 이용 가치에 비하면 본전을 빼고도 흑자 운행으로 잘 타고 있었다.
빵구 한번 안 나고 비바람을 헤치고 내가 가는 길 안내자로 종횡무진 달렸다. 그러고 보니 자전거는 자동차처럼 운행거리 미터기가 없다. 도난 신고한 에마 자전거를 못 본 지 이틀 밤을 보냈다. 거의 매일 타던 자전거가 없으니 불편하다. 그리고 그동안 정들었는지 물건도 애정이 쌓여 자전거가 그립다. 내 몸에 체취가 배어있는 자전거는 지금 어디 있나? 평소에는 자전거와 조금이라도 떨어져 있으면 열쇠로 잠근다. 하필 도난당한 그날, 그때는 다른 데 정신을 두어 자전거 열쇠를 잠그지 않은 것 같아. 내 불찰로 도난당해서 경찰관에게만 맡기려니 미안했다. 어느 놈이 자전거를 훔쳤을까? 아마 철없는 학생이나 지나가는 행인이 잽싸게 자전거를 끌고 가서 고물상에 넘겼거나 자전거 중고 가게에 넘겼을 거야. 혹시 훔친 놈이 타고 다니는 것은 아닐까? 주변에 지나가는 자전거나 길가나 이웃집 부근에 세워둔 자전거를 찬찬히 살폈다. 일요일 오후에 혹시나 해서 예전 자전거를 산 가게에 들렀다. 자전거를 도난당했는데 혹시 자전거 앞바구니가 있고 다리가 미끈하고 빨간 자전거를 보면 알려달라고 자전거 주인 연락처와 경찰 땡땡지구대에 전화번호를 적어줬다. 자전거 가게 주인은 쪽지를 봤더니 잠그지 않은 자전거를 도난당하면은 찾기 어렵다며 시큰둥한 반응을 보였다. 오면서 동네 문 닫힌 재활용 업체 안에도 혹시 빨간 자전거가 있나 싶어 문틈새로 봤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하늘은 주인의 마음을 헤아리듯 찌푸둥하다. 다만 일기예보 나으리가 내린다던 비는 오지 않았다. 한가닥 희망이 보이는 징조인가. 부활절에 독실한 천주교 신자인 옆집 아주머니가 성당에 다니지도 않는 나를 며칠 전에 보고 부활절에 밥 먹으러 성당에 꼭 오라고 일렀다. 응겹길에 네라고 답을 한 상태라 약속을 어기고 핑계보다 가는 것이 나을 듯해서 일찍 가서 부활절에 구운 달걀과 비빔밥을 먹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상동파출소 네거리 땡땡식당 앞에 빨간 자전거가 보였다. 이게 무슨 일이고 자문하며 스스로 놀랬다. 빨간 자전거가 먼저 반가웠다. 안도의 한숨이 새어났다.
내가 잠시 정신이 나간 것일까? 아니면은 순간의 기억력 상실일까? 처음인데 며칠을 되돌아본다. 아뿔싸 자전거 도난은 불찰이고 착각이었다. 매일 자전거를 타고 잠시라도 서면 잠그고 했다. 그건 3년이다. 그러다 보니 자전거와 동행할 때 별 의식 없이 고마움도 없이 편하게 탔다. 도난당했다고 경찰에 난생 처음 신고한 날에 최근 3년간 함께 살던 딸이 여러 이유로 원룸으로 분가를 했다. 이사 문제 등으로 약간의 실랑이가 있었다. 나는 자전거를 타고 밖에서 혼자 밥을 먹었다. 그리고 저녁을 먹고 자전거를 타고 귀가한 것이 아니라 걸어서 귀가했는데 자전거를 발견하기 전까지 이를 의식하지 못했다. 돌이켜보니 저녁을 먹고 정신없이 걸어서 귀가했는데 으레 자전거를 타고 귀가한 것으로 착각했다. 그래서 집 부근에서 자전거가 보이지 않아 도난 신고를 했고 식당 앞에 자전거를 두고 왔는지는 생각조차 못했다. 왜냐하면 도난 외에 집을 나가거나 들어올 때 자전거는 한 몸으로 늘 함께 했기 때문일 것이다. 마치 함께한 자식이 분가할 때 기분도 비슷하지 않을까. 지나친 소유욕, 자기중심이 때로는 이성을 마비시키고 감정이 너무 앞서게 되면 일시적이라도 마음의 컨트롤이 무너진다. 다행히 자전거는 식당 앞에 자전거 주인만 아는 비번이 보이는 그대로 마치 열쇠가 잠겨진 것처럼 완전 잠금도 아닌 옆으로 당기면 열리는데 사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완전히 잠가줘야 되는데 때로는 귀찮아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잠겨진 것처럼 보이죠. 열쇠를 차고 그 자리에 서 있었다. 다행히 식당 주인도 이틀간이나 또 다른 사람들도 아무도 건드리지 않았다.
애마 자전거는 외박 이틀 만에 집으로 귀환했다. 너무나 반갑고 기뻐서 이리저리 어루만져 주었다. 돈보다도 애지중지 잃어버린 물건을 찾는 기분이 더 up되었다. 도난 신고 때 출동한 경찰관의 폰으로 전화를 했으나 받질 않아서 문자를 보냈다. 여차여차한 이유로 본인 부주의로 착각으로 도난 신고와 찾은 자전거를 사진 찍어 문자를 보냈다. 휴일이라서인지 확신이 없어 회신이 없어 일반 전화로 땡땡지구대 대신 전달해달라고 부탁했다. 빠른 정황 변경 신고가 착각 속에 잘못된 신고가 내일부터 만일 조사에 들어간다면 공권력 낭비가 될 것이라 판단해서 즉시 사과와 죄송하다는 문자를 날렸다. 처음 출동한 경찰관 접수에서 도난 처리 형사팀에 이관된 상태라 아마 해당 형사가 출근 직후 내용을 본다면 바로 사건 종결 처리할 듯하다. 자전거 가게에도 전화해서는 그냥 도난당한 자전거를 찾았다고 고맙다고 이야기를 하고 끝냈다. 처음 겪은 엄청난 착각 속에 도난 신고가 옷깃을 여미고 내 마음을 돌아보게 된다. 경찰관님, 처음 도난 신고 때 빠른 출동과 친절한 안내에 감탄하고 저기 놀랐습니다. 그리고 무슨 마음의 조화인지 일시적 착각 착오 속에 도난 신고를 해서 불필요하게 행정 낭비를 불러일으킨 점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이제 그 형사분이 9시 전에 이제 어제 제가 전달한 내용을 듣고 아침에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저 이름하고 이제 뭐 사건 종료를 원하는지 그렇게 이제 물어가지고 제가 그렇게 이제 원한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보통 이제 자전거를 이제 세울 때 이제 그 잠그는데 보통 이런 식으로 이제 잠가 버리면은 누가 좀 뭐 이동하거나 이래 할 때 이게 안으로 들어가 버려요. 그럼 다시 빼기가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이제 요령이 생겼는데 이제 여기 살하고 여기 이쪽으로 큰 데 사이로 요렇게 해버리면은 이렇게 묶어버리면은 이제 주변에 뭐 설령 조금 뭐 옮기더라도 이게 키가 안쪽으로 엉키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것도 뭐 타다 보니까 그렇게 요령이 생겼는데, 여하튼 아이고, 자전거를 찾아서 참 너무나 기쁘고 반가웠습니다. 그래서 이 내 자전거를 이제 어루만져 주었습니다. 그리고 경찰관님한테 다시 한번 죄송하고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후 늦게 혹시 시간 나면은 파출소로 한번 갈까 생각 중인데 뭐 일단 오후에 한번 보고요. 아따.